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참 사람 엄청 간사네요. 여기는 대추가 제법 달렸고 좀 익어가네요. 많이 익은 것 같아요. 아, 요건 또 연부가. 어, 그런데 이거 어떻게 해요? 딸만한 게 별로 없어요. 아, 여기는 몇 개 따도 되겠다. 에이, 주문 들어온 거를 우선 급해서 그걸 따려고 하다 보니까, 어, 대개 이제 그 좀 굵은 애들이 주문이 많이 들어오니까, 아이고, 우수수 떠지네. 요런 거 정도, 요런 거 정도만 따야 되는데 몇 개 딸 게 없어요. 요것도 되겠고, 어, 그나저나 내일 서리가 온다는데 이걸 어떡하죠? 저쪽에서 한번 따와서 요런 정도 되면 맛이 어떤가 한번 제가 맛보는 요 씹는 소리 한번 들어보셔요. 요, 이 나무 이상하게 맛이 덜하네요. 이건 내부터 안 따야 되겠어. 다른 나무 가야 되겠습니다. 그럼 요 나무는 어떨까요? 요런 거. 아, 좀 잘 익었으면 좋은데, 어, 올해 그 이만 원짜리가 이렇게 주문이 겹쳐가지고 저는 그게 안 나올까 봐서 지금 주문 받아놓은 거를 다 못 드릴까 봐서 그게 걱정이거든요. 어, 근데 더 걱정이 지금 달려있는 게 서서히 익어가면은 충분히 돼요. 충분히 되는데, 어, 문제는 이제 내일 서리가 온다 그래가지고 그게 걱정이거든요. 내일 서리가 온대서 지금 이런 대추들이 서리가 오면은 맛이 이제 전에 보니까 더, 좀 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공, 궁리 중인데, 마침 요거 좀 덜 익었죠? 크기는 합격인데, 어, 이만 원짜리 크기는 합격인데, 어, 좀 덜 익었죠. 요걸 한번 따도 될까? 요 정도 익어도 따도 될까? 그러니까, 어, 요거는 열과니까 어차피 상품으로는 안 돼요. 어차피 상품으로는 안 되니까, 어, 요 정도 됐는데 맛이 어느 정도 들었다. 음, 그러면은 설이 맞으면은 그 맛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러니까, 음, 지금 이 약간 덜 익은 이 맛이, 어, 서리 맞은 잘 익은 대추하고 비교했을 때 가장 이게 비슷하거나 더 좋다. 그러면 이런 것도 따야 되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아까 그 소리 기억하시나요? 아삭거리지 않았죠? 퍽 했죠? 이건 어떨까 한번 볼게요.
음, 그럼 됐어요. 지금 이제 지금 요 정도 이제 씹어서 제가 이가 저기에서 많이 못 씹는데, 한 칠, 팔 초 됐다? 그때가 당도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. 기가 막히네요, 이거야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따도 되겠어요. 그러면 좀 안심하겠다. 음, 먼저 번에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칼슘제라 그랬어요. 칼슘제일 거라고. 아, 됐어요, 됐어요. 둘러서 따야 되겠어요. 그리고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올해 대추는 농사 진짜 잘못 졌어요. 근데 성공한 건 이거의 크기, 그리고 맛. 이게 몇 센티미터 될까요? 거진 오십 밀리미터 나올 것 같은데요. 음. 아, 됐어요, 됐어요. 이런 거 따도 돼요. 서리 맞으면은, 음, 맛이 약간 그, 당도는 달긴 더 다른 것 같은 느낌에. 근데 뭔가 깊은 맛이 없고, 아, 맛있다, 이런 개념에는 뭔가 좀 이상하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 이제, 여기가 저희가 내일 내북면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일 도더라고요. 그럼 저희 밭에는 최소한 삼, 영하 삼 도 이하로 떨어지고, 그러면 이거 대추 얼어요. 어, 이관희 대표님 이제 얼으면은 녹은 뒤에 따면은 괜찮다고 그러시는데, 맛은 아무래도 좀 덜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열심히 따야 되겠습니다. 보셨죠? 근데 이제 나무마다 틀려요. 아까, 아까 거는 더 잘 익었는데도 뚜걱 소리가 나는 것처럼 그렇고, 요거는 약간 덜 익었는데도 아삭거리고, 음, 나무마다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. 아마 이것도 홍조 같아요. 열과도 좀 꽤 있고 그런데, 음, 또 다른 거 한번 찍어 볼게요. 참 올해 열과도 참 심하네요. 비도 많이 왔고요. 어, 올해는 기후가 좀 특이했죠. 어, 장마가 유월 장마였었지 아마 올해. 유월 장마고 그 장마 끝나고도 또 늦게 좀 왔고, 그리고 이제 또 가을 장마가 또 꾸준히 우리를 괴롭혔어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대추는 하여간 어떻게 보면 비하고는 상극이에요. 수분을 굉장히 좋아하지만, 어, 수분을 좋아하면서도 너무 과습은 또 안 되고, 특히 이제 그 비, 비에는 이제 탄저균이 어, 섞여 있기 때문에 탄저병이 아주 심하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전에 그 사부님이 말씀하시기는 아주 가물어서 갈증이 날 때, 갈증이 나서 큰일 났다 할 정도의 그런 날씨가 대추한테는 더 좋대요. 어, 그러니 뭐 그 일기를, 기후를 우리가 좌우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사실상 예측도 좀 쉽지는 않잖아요. 예측도 좀 쉽지 않고. 그래서 이제 뭐 농사가, 어, 하나님하고 동업이다 뭐 그런 소리도 우스갯소리로 하고 그럽니다. 어, 근데 이제, 어, 내일 어쨌든 지금 날씨도 꽤 쌀쌀해지고 있고요. 어, 내일 영하로 떨어지면 이런 게 다 얼어서, 어, 부랴부랴 따긴 다 따야 되는데 맛이 덜 든 걸, 덜 익은 걸 따는 것도 좀 그렇고, 어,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, 어, 우선 주문량 채우는 거. 그래서 이제 아마 요런 정도, 요건 어떨까? 또 한번 또 먹어볼까요? 요건 또 어떨래나? 나무마다 맛이 조금씩 틀려요. 아까하고 식감이 비슷하죠? 요 정도 식감 되는 게 맛있는 건데요. 요건 당도가 좀 덜한 것 같은데 아까 거보다 덜 익었으니까. 그래도 칠 초 되면은 아, 달다 생각이 딱 머리가 달어 달어 그래 머리가 그래 그 이야기를 해줘요. 됐어요. 저는 이거 이만 원짜리 이걸 어떻게 맞추나 그게 제일 큰 고민이었는데 아, 됐습니다. 근데 너무 안 달려가지고, 근데 다행히 그 주문량은 어떻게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서 대추는 나머지는 얼-, 얼마 안 돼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익는 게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군데군데 이제 요런 게 있어가지고 겨우겨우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아이고 오늘 주문량 어떻게 맞추나 그러고 왔는데 또 아내가 그러더라고요. 하나님이 채워주실 건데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. 그러면서 걱정하지 말는데 저는 이게 또 어제도 거의 다 땄거든요. 도저히 맞추는 방법이 없어서 이걸 어떻게 하나 거절을 하고 막 그랬는데 오늘 또 와보니까 아, 그래도 또 어떻게 또 요번 주문량은 또 간신히 간신히 채울 것 같아요. 참 대추 농사 짓다 보니까 참 별의별 걸 다 겪는데, 어, 아주 잘 익게 뭐 최고로 잘 익-, 익은 상태로 따서 최고의 맛을 있는 상태로 보여, 보내드리는 게 제 욕심이고 제 꿈이고 그런데 올해는 그나마도 날씨가 받쳐주지 않아가지고 거의 버금가는 맛은, 음, 보-, 보여드릴 수 있는데 제 대추 최상의 맛은 그래도 아닐 겁니다. 음, 그래서 이제 죄송스럽고요. 음, 양해 좀 해주십시오. 기후가 그래서 본의 아니게 여러분께 실수를 합니다. 용서하십시오. 답답하더라도 기후만 받쳐주면, 서리만 오지 않으면 더 잘 익을 때까지 이 나무에 매달아 두었다가, 어, 설령 열과가 더 오고, 음, 연부가가 더 생기더라도 최상의 맛의 것을 보여드리, 보내드리고 싶은데, 어, 내일 뭐 영하로 떨어져서, 어, 서리 맞으면은 아무래도 그 맛보다도 지금 이렇게 따는 맛보다도 더 못할 것 같아서, 음, 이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혹시 받아보시고 좀 실망스러우시더라도, 어, 양해하여 주시고요. 아, 하여간 여러분들의 성원에 제대로 보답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아, 용서하시고요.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한 주말 되시기를 기도할게요. 감사합니다.